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광운대학교 일구학번 강현도 순장입니다. 저는 군대 때문에 휴학을 했다가 이번 이 학년 이 학기로 복학하게 되었는데요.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벌써 이 학번 후배들이 들어와 있는 걸 보면 아, 이렇게 화석이 되어가는 거구나 느낍니다. 이 학기의 첫 단추를 잘 끼우고 싶어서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지기를 지원하게 되었는데요. 오랜만에 학교에 와서 씨씨씨 활동을 열심히 하고 싶었는데 이런 의미 있는 자리에 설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오늘의 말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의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요압이 아브넬에게 자신의 동생에 대한 복수를 하는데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러한 복수는 정당화될 수 없는 분명한 죄임을 깨닫습니다. 전쟁에 나갔다 돌아온 요압은 자신의 원수인 아브넬이 다윗과 함께 있다가 아무 일 없이 다윗의 곁을 떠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에 요압은 다윗에게 따지다가 결국에는 왕 몰래 아브넬을 잡아와 그를 죽였습니다. 요압은 자신의 동생 아사헬을 죽인 아브넬을 정말 죽일 수밖에 없었을까요? 언뜻 보면 영화의 한 장면처럼 자기 가족에 대한 복수로 원수를 죽이는 장면이 익숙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오늘의 이 사건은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던 다윗의 모습과 대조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번에도 요압에 대한 처벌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있습니다. 아브넬의 죽음을 애도하고 금식하며 자신이 진정 아브넬을 죽이려는 의도가 없었음을 백성들에게 증명해냅니다. 재판도 없이 도피성인 헤브론 내에서 살인을 저지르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무시하는 태도였으며 아직 이스라엘이 하나 되지 못한 상태에서 다윗 왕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행동을 했다는 것은 치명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개인적인 복수만을 생각했던 요압과 달리 하나님의 뜻과 백성들, 즉 공동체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와 달리 요압은 다윗 왕도 하나님도 원치 않는 방법으로 자신의 감정과 생각에 사로잡혀 아브넬을 죽이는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요압의 복수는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앞서가 저지른 치명적인 죄입니다. 오늘 본문의 요압이라는 인물을 보면서 나에게 요압과 같은 모습은 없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혹시 내가 요압의 복수처럼 그저 나의 본능과 원함에 따라 살아가지는 않았나 생각해 볼 때 모든 선택에 있어서 특히 사소한 선택에서는 주님의 뜻을 여쭤보기보다는 내 마음대로 하는 경우가 참 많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소하고 작은 일부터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내 불순종이 점점 더 커져 오늘 본문의 요압처럼 감당하기 어려운 죄를 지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풍삶 구독자님들은 어떠신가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 아, 이건 못 참지 하면서 본능에 충실한 삶을 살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 하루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하루를 살아보는 것이 어떨까요? 우리 모두 다윗처럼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